hold 버튼에 대해 알아볼게요. 세이펜 옆면을 보시면 hold 버튼이라고 있어요. 이 버튼을 언제 사용하냐면요. 제가 캠브리지 스토리북을 듣고 있어요.
Box. Dog. What's in the box?
듣고 있는 도중에 아이가 파일 검색 버튼을 눌러서
Musical World Storybook.
뮤지컬 세계 명작으로 음원이 넘어가 버리면 아무리 찍어도 소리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사용할 때는 캠브리지 스토리북을 선택한 상태에서 hold 버튼을 누르면
홀드 버튼이 잠겨져 있습니다.
잠궈 놓으면 애들이 아무리 눌러도 소리가 버튼이 넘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사용할 때는 hold 버튼을 잠궈 놓으시고요. 그리고 hold 버튼을 잠궈 놓은 상태에서 파워 버튼도 먹지를 않기 때문에 전원이 꺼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다 사용하셨을 때는 hold 버튼을
홀드 버튼이 해제되었습니다.
올려주시고요. 파워 버튼을 2초 정도 꾹 눌러주시면 세이펜 See You Later와 함께 전원이 꺼지게 됩니다.
세이펜, see you later.